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어느덧 이제 완연한 봄이 찾아왔는데요. 저도 마당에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이 시커매졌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저희, 저와 제 가족이 양평을 선택한 이유와 그리고 양평에서 느끼는 뭐 장점과 그리고 단점 등에 대해서 한번 허심탄회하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저는 직장이, 어, 서울 송파에 있고, 그리고 전원생활을 하기 전에 살던 곳이 강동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원생활지로 이 서울 동쪽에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쪽 이남의 용인, 그리고 용인 옆에 경기도 광주, 그리고 광주 옆에 양평, 그리고 양평 옆에 남양주까지, 네, 이렇게 뭐 처음에 넓게 살펴봤는데요. 일단 저희는 전원생활마다 목적이 좀 틀, 틀릴 텐데, 저희는 이 아파트나 도시가 싫어서 가는 전원생활이 아니었기 때문에 정말 저희 가족이 치유를 해야 되는 어떤 정신적으로나 그리고 여러 면에서 어떤 치유와 힐링이 되는 곳을 가야만 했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사실 이 전원주택만 놓고 봤을 때는 용인이나 뭐 경기도 오포나 광주 오포나 퇴촌, 그리고 남양주에 있는 집들이, 이런 전원주택들이 양평에 있는 전원주택보다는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세련되고 좋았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양평을 선택한 이유는 그런 전원주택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이 자연, 자연 속에 폭 안기는 느낌, 정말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느낌, 이런 부분들을 정말 원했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어, 앞서 얘기한 이런 지역들은 우리가 자연에서 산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단독주택에서 약간 사는 느낌, 또는 어떤 이런 도시나 도시 기반 시설에 약간 얹혀 사는 주택 같은 이런 느낌도 들었습니다. 물론 전부 다 얘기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양평에서의 느꼈던 점은, 아, 이곳은 정말 자연에서 생활하는 느낌이구나. 어, 정말 양평은 어디를 가도 이런 자연이라는 느낌이 도시적인 색채나 느낌보다는 조금 더 잘 보존된 곳이구나. 이런 생각에 의해서 첫 번째 이제 양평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면에는 사실 양평은 서울보다 크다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고요. 양평은 어딜 가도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데요. 양평의 자연은 강원도와 같은 정말 이런 숲세권이 아니라 산세권, 산맥권, 네, 뭐 용문산, 추읍산, 유명산, 중미산 이런, 어, 아름다운 산들 속에서 정말 강원도와 같은 전원주택을, 전원생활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기반시설이 면이나 읍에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런 면이나 읍을 중심으로 해서는 물론 앞서 얘기한 그런 지역들의 어떤 세련되고 잘 갖춰진 인프라만큼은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마트라든지 편의점이라든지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생활을 하면서 자연을 누릴 수 있는 곳도 있고, 저희가 양평을 살면서 양평을 선택하고 양평에 살면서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 다른 지역과 그것은 바로 양평은 남한강과 북한강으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이런 강세권, 언제든지 강과 강을 보면서 강을 누리면서 사는 이런 전원생활이 가능하다라는 점도 양평에서 선택한 점, 그리고 양평에서 느끼는 장점 중에 가장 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도시도 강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비싸기는 하지만 이 양평의 강은 어떤 서울에서 한강이 고수부지로 이렇게 정리되고 정돈된 그런 강이 아니고 정말 강 앞에, 강 어귀까지 가면 강물이 발끝 앞을 적시는 이러한 뭐 서울로 따지면 옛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초반 강이, 한강이 정비되기 이전의 모습을 상상하시면 되는데요. 양평의 강은 그런 강들이 정말 어디를 가도 가깝게 그리고 발끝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강이야말로 양평을 다른 이전 전원주택지와 차별화해주는 가장 큰 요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저희도 주말만 되면 산책으로 북한강에 나가서 산들이를 데리고 산책하는 것이 일과가 될 정도로 그렇게 강은 지금 저 뒤에 또 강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강이 저희는 보입니다. 그래서 저 강까지 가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평의 또 하나의 좋은 점은 양평은 이제 서울보다 일 점 오 배가 크지만 내부의 도로들이 가장 서쪽 끝인 양서면에서 가장 동쪽 끝인 뭐 지평이나 청운까지도 잘 정돈이 되어 있고 정비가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양평 내에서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힐링이고 양평 내만 돌아다녀도 굉장히 이 어떻게 좀 양평 국민으로서의 자부심과 또 자연의 아름다운 자연에 감탄하면서 많은 부분 어떤 정화가 되고 힐링이 되는 그런 점을 느낄 수 있고요. 또 양평에서 서울이나 하남, 미사 또는 뭐 분당이나 가기에도 육 번 국도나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고, 또 가장 큰 장점인 이 경의중앙선이 양평에는 있기 때문에 양평에서도 지하철을 타고 서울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차를 가지고 지하철역까지 가서 시간에 맞춰서 거기서 지하철로 환승하고 다시 서울로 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요.
제 아내는 운전면허는 있지만 정말 운전을 못합니다. 근데 제 아내 클래스가 지금 저희는 서종에 있지만 양평읍에 있거든요. 그럼 수업하는 데까지 갈 때 저희 서종 앞에서 마을버스를 타고, 어, 양서역까지, 양수역까지 가서 양수역에서 경의중앙선을 타고 다시 양평읍까지 가는 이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뭐 아내 말을 들으면 경의중앙선을 탈 때 정말 기차 타는 것처럼 즐겁고 너무 색다르고 항상 즐겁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잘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평 생활이 또 즐겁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양평은 국민 관광지가 있죠. 용문산 관광지도 있고 또 워낙 잘 알려진 두물머리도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도 또 내부에 있는 분들도 어, 잘 가는 관광지이기도 하고요. 그런 잘 알려진 관광지 말고도 우리 양평 국민이 좋아하는 뭐 갈산공원이라든지 또는 양평에 어딜 가더라도 양평 내에서는 아름다운 곳들이 많고 잘 알려진 이런 뭐 그런 카페가 아니라 아기자기하고 어, 정말 자연 속에서 잘 어울리는 그런 카페와 음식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점도 양평 살면서 또 누리는 즐거운 행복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뭐 양평 살면서 양평의 장점이나 저희가 양평을 선택한 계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양평에도 단점이 물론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이 주말에 되면 극심한 교통정체가 있고요. 이 양평에서는 어, 양평 어디에 있더라도 교통정체라고 얘기하는 게 뭐 서울이나 또는 도시로 나갈 일도 그렇고 양평 내에서 이동하려고 해도 저도 뭐 한 육, 칠 킬로미터 가는데 한 시간 이십 분 걸린 적도 있으니까 거의 주말에는 집에서 화단을 가꾸거나 아니면 산들이와 근처, 어, 뭐 이런 산보? 산보라고 하긴 그렇고 뭐라 그러죠? 네, 아무튼 뭐 산들이랑 같이 이렇게 나가서 걸어 다니고 그리고 뭐 근처에 카페에 가서 또는 뭐 차를 마신다든지 이런 생활을 하고 차는 잘 안 갖고 다니고 있고요. 차를 뭐, 아, 산책이죠 아까. <laughs> 차를 가지고 갈 때는 정말 아침 일찍 나가거나 늦게 들어오거나 네, 이렇게 하고 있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양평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뭐 제가 앞서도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를 드렸지만 인프라 부족, 그 다음에 교육 학원이나 병원의 부족 이런 부분들은 다른 전원생활지에 비해서 서울 근교의 다른 전원생활지에 비해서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자연과 trade-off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감수해야 될 부분이고, 어, 그런 부분들은 뭐 이렇게 차로 픽업을 한다든지 또는 다른 방도를 찾는다든지 네, 그런 부분들은 감수하고 보통 양평에서 생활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정말 이제 이전에는 잘 못 느꼈는데 최근에 느끼는 불편한 점은 뭐냐면 양평이 개발이 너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조용한 양평이었는데 지금 저희 집 주변도 그렇고 제가 아는 지인 집들 뭐 양평 내에 어디든 다 비슷한데, 아무튼 덤프트럭과 포크레인과 그 다음에 뭐 공사하는 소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고통 또 불편을 호시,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개인이 자기 땅을 사서 집 짓는 거야 사실 뭐 이렇게 뭐라고 안 하지만 뭐라고 할 부분도 없죠. 뭐. 그런데 어떤 이제 거대한 산이나 이런 걸 아예 통째로 사서 토목공사로 막 깎아놓고 집을 짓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 상태에서 일단은 뭐 거의 일 년 동안 땅만 깎고 막 덤프트럭이 계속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교대로 땅을, 흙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렇게 막 이런 소음 속에서 또 집이 지어지면 짧게는 뭐 사, 오 개월, 길게는 일 년도 가는 집이 한 번에 아파트처럼 꽉 짓는 게 아니잖아요. 이 땅 팔리면 그때 하나 짓고, 이 땅 팔리면 그때 하나 짓고, 이 땅 팔리면 그때 하나 짓는데 그게 거의 삼 년 뭐 이상 가기 때문에 그 기간 내내 주변 이웃들은 사실 좀 힘든 부분들도 있는데, 이게 어느 지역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뭐 이런 시국이나 또 어떤 생활 패턴이나 인식의 변화로 양평이 인기가 많고 뭐 작년 부동산 거래량 전국 일 등이 양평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양평이 인기도 많고 막 양평으로 시선이 집중되고 양평으로 몰리다 보니까 정말 그 양평 전 지역에서 양평은 좀 양평대로 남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지만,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발전이 되다 보면 인프라도 개발되고, 하지만 그 중간 과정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이런 그런 어떤 소음이나 그런 이전 대비 조금 불편한 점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양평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네, 한번 점검을 하시고 검토를 하시고 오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는 만일 이쪽을 이제 지나서 이사 간다고 하면 이제 아내랑 이제 차 마시면서 얘기하는 부분이, 아예 정말 여기는 이 개발한다고 돈 되겠어, 여기는 아무도 개발 안 해 하는 이런 산세권, 숲세권으로 가거나, 아니면 아예 개발이 다 끝났어, 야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저기는 뭐 경사도로 봐서 개발도 안 되고 여긴 개발이 끝났어, 그래서 더 이상 개발이 안 되니까 여기 집을 사자, 네, 이 정도로 생각을 할 정도로 정말 양평 내에 개발이 많이 되고 있으니까 이 점은 꼭. 그리고 한 가지 첨언드리면 이제 각종 민원이 있는 지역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군부대 사격장, 포사격장은 이전하는 걸로 합의를 봤다고 제가 알고 있고요. 그 외에 뭐 화장장이라든지 또는 뭐 다른 어떤 뭐 그런 뭐 축사가 이제 축산업을 하시는 분들과의 갈등이라든지 이런 지역들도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양평 내에 관심을 가지시고 한번 알아보시고 양평에 오실 때 이렇게 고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양평에 살면서 어, 양평을 선택한 이유와 그리고 양평에서 느끼는 장점, 단점에 대해서 정말 허심탄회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